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우리아이 좋은 운 만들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월 십육일은 계묘년 계일 무인일입니다. 벌써 무가 뭐가 되겠어요? 나가 되겠죠. 무라는 것은, 무라는 것은 큰 산도 될 수 있고요. 강단도 될 수 있고요. 뭐야? 중개업이라든가 이런 쪽에도 유능하죠. 그래서 여기는 벌써 계와 계가 떴습니다. 이 계는 뭐 있어요? 요 계는 묘를 생하고 계해가 되는데 해묘가 합이 돼서 뭐가 돼요? 목이 되죠. 또 인과 해, 화재 해가 돼서 합이 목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에서는 이 계가 다 돈이에요. 다 돈이 뭐를 만들어서 관을 만들어서 자기한테 이렇게 오게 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이 무랑 이 날짜에 태어난 이 아이는 십일월 십육일에 태어난 아이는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자신의 노력도 어떻게 덜하면서 돈을 큰 돈을 갖다 자기한테 오는 운이죠. 사실은 얼마나 좋겠어요. 벌써 태어났을 때부터 사실은 수저로 얘기하면 금수저 정도는 안 돼도 은수저는 되겠죠. 왜? 노력도 하나도 없이 보세요. 식상이 하나도 없어요. 식상도 하나도 없는데 뭐 있어요? 이 큰 돈이 자기한테 왔어요. 그리고 관도요. 해묘 이렇게 들어왔죠. 인의 합이 들어왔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관도 적은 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희 돈과 그 돈을 저희 돈도 많고 관도 큰 관을 벌써 차고 들어오는 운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 인이라는 것은 무인이라는 것은 인 속에 뭐가 되냐면 무병갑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병이 있고요. 뭐가 있어요? 갑이 있어요. 병은 뭐예요? 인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무 속에서는 공부를 갖다 해도 뭐 있어요? 굉장히 총명한 거죠. 하나를 배우면 뭐 있어요? 열을 아는 그런 눈치가 굉장히 더 빠르고요. 그래서 여기 무에서는 돈을 갖고 명예를 이렇게 얻는 운이니까 얘는 볼 필요도 없이 뭐다? 관이다. 관으로 갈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름을 제 시, 이제 시를 져주는데, 이제 계묘는, 계묘는 진사고요. 그 다음에 계해는 자축이고요. 그 다음에 무인은 신유가 공망이에요. 그 다음에 무, 무 자체에서만, 무 자체에서만 절로공망을 따지면은요, 뭐 있어요? 자축입니다.
이 절로공망을 따질 때는, 절로공망을 따질 때는 여기서 이게 내려오는 운이에요. 여기와 여기 이 시밖에 안 따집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는 이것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하고 시하고의 관계에서만 공망을 따지지, 여기서 이 자축은 요거 따지기 때문에 시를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준 거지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여기에서 보면 자축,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진사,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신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집니다. 그럼 잡아줄 게 갑인, 을묘, 그 다음에 여기 뭐 있어요? 무, 기, 임계, 이렇게밖에 없어요. 네. 여기서 이제 한번 보, 보세요. 갑과 을을 집어넣으세요. 이제 공망이 없으니까 여기서 갑을 이렇게 집어넣는다고 한번 보세요. 갑인을 집어넣으면은요, 이 무가 이 재관을 찾았으니까 얼마나 약해졌겠어요. 거기에다가 또 다시 이렇게 갑인이 오면요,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는 얘는 뭐가 옵니까? 정신 이상이 옵니다. 인과 인이 이렇게 와서 이것이 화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큰 나무가 돼요. 나무에, 나무에 물을 뿌려주니까 촉촉한 땅에 어떻게 있어요? 큰 나무를 심어줘요. 큰 나무가 있으면 나무가 토류가 되죠. 토류가 되면 어떻게 있어요? 나무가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어, 그 관을 이겨내, 그 돈도 이겨내지 못하고요, 관도 이겨내지 못합니다. 결코, 어, 살아가는데, 살아가는데 큰 낭패만 볼 뿐이고요. 어, 여기 을묘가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여기 무술이 있고요. 한번 이거 한번 비교해 볼게요. 무술이 있고 여기에 을묘가 있어요. 여기 묘술합이고요. 을이 여기서 관을 해냈네요. 을묘가 강한지 묘술이 강한지 이 시간을 보면은요. 시간에서 이것은 일이고 여기서 시라면은요. 일에서는 자기 고집대로 이렇게 나가지만 시로 운으로 딱 오면은요. 이 을묘가 더 강해지는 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는 뭐가 돼요? 자기 무술 그러면 괴강살에 뿌리에 인성에 똑똑하죠. 그런데 이 많은 것이 있어도 시에서 이렇게 오면은요, 그걸 당하니까 얘도 정신 이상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무 하나 갖고 무 이 내 밑에서도 나무가 있는데 을묘가 있다, 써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를 잡을 때도 한번 전체적인 상황을, 전체적인 눈을 한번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을묘도 지금 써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무오기미 이렇게 있어요. 이제 무오, 무오 그러면 여기서 있어요? 뭐 있어요? 이 관이 인오합을 해서 뭐 있어요? 인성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인의 합에 인오술이니까 인의 합에 되고 시간이 돼서 뭐 있어요? 인의, 저기 인오합이 돼서 화가 돼갖고 무를 키워주고 무를 생생하게 해주고 옆에 뭐 있어요? 비견이 있으니까 좋죠. 무오도 여기서 이 사주에 무오도 좋습니다. 무오도 좋아요. 기미 한번 또 볼게요. 전체적으로 기미도 한번 볼게요. 기 그러면 무에서 기는 밭인데 다시 말하면 겁재예요. 그러면 이 미가 이렇게 오면은요, 인과 묘가 어디에 여기로 쏙 들어갑니다. 그럼 합이 돼서 관이 사라져요. 관이 사라지면 이 아이는 뭐 있어요? 돈만 보고 살다가 관이 없어지니까 허탈해지는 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기미도 쓸 수 있다? 쓸 수 없습니다. 사실 해월에, 해월에 갑을은, 갑을은 천덕 월덕 그래갖고 좋지만 사주에 맞지 않으니까 쓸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임술, 임술도 한번 또 볼게요. 임술도 여기에서 뿌리가 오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오를 불러준다면 인옷을 화국이 돼서 이렇게 도와줘서 좋지만 여기서 뭐 했어요? 그걸 해줘 버려요. 여기서 여기서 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도 약한 데다가 여기서 약하고 여기는 그걸 해줘요. 그죠? 아, 여기서는 뿌리가 되고 여기서 그걸 해주니까, 어, 점수로 따진다면, 점수로 따진다면 자기의 뿌리가 있고 여기서 임은 편재니까 큰 돈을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배운 인성을 갖고, 배운 거를 갖고 큰 돈을 벌려 나가는 운이에요. 여기서 관을 했다가 마지막에 큰 돈을 벌려고 나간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돈도 있고 좋은데, 관도 있고 다 좋은데 말년에 큰 돈 벌려고 어떻게 있어요? 자기가 그동안 배운 지식이라 이렇게 나갔다. 여기서 해에서도 이렇게 이미 있습니다. 성공하면 좋겠지만, 성공하면 좋겠지만 이것은 물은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무인 무술 하면 이 물을 갖다 뭐 했어요? 가둔 거예요. 여기는 어떻게 했어요? 물이 흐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돈이, 돈이 자기 게 될까 안 될까는 이것이 투과는 됐지만 여기서는 어떻게 했어요? 막혀 있다가 여기서 훅 나가버린다. 그럼 나가는 돈이에요. 그러면 말년에 큰 돈 벌려다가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임술도 사실은 쓸 수가 없어요.
계해, 계해도 당연히 쓸 수가 없죠. 왜? 똑같은 것이 여기 하나 더 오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계해를 쓸 수 있다? 없다. 그럼 여기서 쓸 수 있는 건, 쓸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없다? 무오밖에 없고요. 또 하나 한번 비교한다면 병과 정입니다. 왜? 원초의 조상에서 이 궁에서 여기서 여기니까 너무 멀으니까, 멀으니까 여기서 보면 여기에 벌써 자기가 저 이 자식과의 관계가 큰 탈이 없으니까 여기 것도 한번 봐봅니다. 자, 보고요. 여기서 병진 이렇게 정사부터 한번 볼게요. 정사. 정사 보면 인과 사가 이렇게 서로 뭐 있어요? 정에서 저기 물을 생해주고 사에 뿌리를 박으면서 도와주고 화기운 인천 좋은데 여기에서는 뭐겠어요? 인사 자기가 서로 잘났다고 나중에 이렇게 나서게 되면은 서로가 좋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서로가 나쁘게 지낸다 이렇게 보면 목이 화를 생겼는데 화는 목을 갖다가 뭐 했어요? 고맙다는 얘기를 안 하죠. 그죠? 여기서는 사무병, 저, 저, 인무병가이지만 사무경이 있어요. 경과 갑은 어떻게 돼 있어요? 서로 어떻게 있어요? 싸우게 될 수 있어요. 뭐가 다쳐요? 갑이 다치죠. 그죠? 그러니까 정사도 쓰면 좀 조금 그렇다. 더 좋은 걸 한번 더 찾아보면 또 병진도 있어요. 자, 병진도 있는데 <clears throat> 무술 그러면 괴강살이고요. 무진 하면 이제 무진도 어떻게 백호살도 이렇게 옵니다. 무진술 해갖고 괴강에 백호가 이렇게 나오지만 여기에는 뭐가 있어요? 돈창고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병은 어떻게 있어요? 물을 또 저 토를 갖다 생해줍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있어요? 병과 얼마? 진. 그러니까 무를 써줄까 병진을 써줄까 이렇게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써주는데 무오나 병진도 다 나쁘진 않지만 말년에 말년에 여기서 무오 무오 이렇게 하면 화국이 돼서 자기 했는데 이 무가 한번 다시 또 얘기할게요. 무가 여기 있으면요 산 위에 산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한번 또 얘기할게요. 일에 일에 갑이 있어요. 시에 얼마 갑이 있어요. 갑에 갑이 있으면요 어떻게 등락해 이게 산속 이, 이 숲을 이루는 거예요. 숲을. 그러니까 나무가 나무를 보니까 앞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뭐만 보여요? 친구만 보이고요. 그거 뭐 하고 싶어요? 놀고만 싶고요. 다시 말하면 경쟁자가 띠하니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말년에 경쟁자가 생기니까 좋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말년에 경쟁자가 여기서 무오가 들어가면 무오가 경쟁자가 되고요. 이 인오합이 돼서 여기에서 인오합에서 문서로 이렇게 들어온다, 이렇게 들어오니까 단지 어디서 비겁이 있으니까 뺏겨야 되겠죠. 그죠? 근데 병진이 들어오면 뺏기는 운이 아니라 진 그러면, 진 그러면 여기서요, 여기서 나이가 먹어가면 이 진에서는 뭐 있다? 돈 창고를 갖고 있으니까 괜찮다. 그러니까 요 지금 계묘, 계해, 무인 했을 때는, 무인 했을 때는 이거는 병은 문서예요. 문서로 인해서 돈을 갖다가 부업제 저희 가두고, 가두고 있으니까 뭐 하는 운이에요? 문서로 돈을 갖고 있으니까 월세나 받고 어떻게 있어요? 건물주가 되는 거죠. 건물주. 어, 이렇게 사는 거하고 무오, 이 경쟁을 해서 문서를 들어오는데 문서, 문서로 들어오는데 이것이 자기 돈까지 연결되려면 조금 문서만 들어오는 거지. 이거는 어떻게 됐어요? 어, 뭐 체인점 이렇게 했는데 체인 문서 이렇게 했는데 그 돈이 자기한테 돈이 된다가 아니라 문서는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를 표현해 주면 좋겠어요. 왜냐면 무 때문에 이게 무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써준다면 여기 비록 여기가 공망이지만 어쩔 수 없이 병진을 써주는 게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나중에 보면 여기서 이게 물창고니까 물이 여기서 이게 다 들어가고 이것이 없어지지 않느냐. 어, <clears throat> 합의되고 합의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은 원래 진 속에는 이 개가 어떻게 했어요? 쑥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것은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자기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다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모든 재산이 여기에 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써주게 되면, 써주게 되면 무오와 여기 이 날짜에 태어난 아이는 무오와 병진. 근데 저는 가능하면 병진을 쓰겠습니다. 무오도 결코 요새 시대가 변해서요, 자식을 둘 낳고 뭐 이런 운이 아니라 홀로 항상 독자만 낳기 때문에 <clears throat> 독자만 낳기 때문에 뭐 친구들하고 놀면서 이렇게 문서로 들어와라, 이렇게 말년에 재밌게 놀아라, 그렇게 얘기해 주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말년에, 말년에 문서하고 편히 살아라 하는 것도 어, 좋고요. 저 같으면 병진을 써주겠어요. 이게 세상을 살아다 보니까 쉬운 것도 있지만 말년이 좀 쉬워야 자꾸 이제 말년 말년 하니까 말년이 좀 쉬워야, 어, 젊었을 때는 퇴직금이란 것을 별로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런데 나이 먹으면 퇴직금이 큽니다. 매달 들어오는 이 돈이 굉장히 크고요. 말년에는 사람 몸도 어떻게 될까? 노쇠합니다. 노쇠하니까 조금 어떻게 있어요? 편히 돈 버는 걸 굉장히 어떻게 있어요? 좋아해요. 왜냐? 노쇠하게 되면 뭐 있어요? 병치레를 하게 되죠. 병치레를 하게 되면 어떻게 있어요? 좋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말년은 좀 편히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치를 갖다 이렇게 써줬습니다. 어, 무도 절대 나쁘진 않습니다. 자, 한번 또 <clears throat> 어제 질문한 거니까 한번 얘기해 봅시다. 여기에 정이 있어요. 이건 일입니다. 정이 있는데 여기 년지에, 년지에 이렇게 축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정이 있는데 년지에 이렇게 축이 들어오면 이 축은 누구가 누구이며 어떻게 될 건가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정이고 축인데 정에서 축은 토예요. 토 속에 뭐가 있어요? 신이 있어요. 신금이 있죠. 신은 누구예요? 아버지입니다. 편재니까. 아, 그러니까 이 정에 축만 띠칸이 있으면 누구다? 이 아버지가 어렸을 때 일찍 돌아가셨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축이 여기 있다면요. 어떻게 있어요? 성장기 때 돌아가셨다. 어떻게 있어요? 축이 여기 있으면 중년에 돌아가셨다. 어떻게 있어요? 말년까지는 가진 않겠죠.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 정해서 이거와 이거와 이거를 보면은요. 아, 누가 일찍 돌아가시고 다치겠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또 하나, 여기 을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을이 있는데 여기 미가 있어요. 자, 여기는 한번 보세요. 여기 을인데 여기 미 속에는 뭐가 있어요? 미정을기하고 을이 있어요. 그럼 자기가 죽는 건가요? 아닙니다. 자기 속에 있으면 어떻게 있어요? 미니까 뭐예요? 토예요. 토니까 누구예요? 아버지예요. 아버지가 얼마 일찍 돌아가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보면은요, 원래 자기가 어렸을 때 어떻게 있어요? 어, 자기가 어렸을 때 이 을은, 을은 누가 살려줘요? 부모가 살려주죠. 그죠? 그런데 부모가 살려주는데 누가 당해요? 미가 당합니다. 그러니까 미가 어떻게 했어요? 어렸을 때 돌아가시고, 이것은 월에 있으면 중년에 돌아가시고, 이거는 한처의 성장기 때죠. 미을에 미가 이렇게 있다면 자기가 중년 정도 됐을 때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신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술축미를 볼 때 <clears throat> 정에서 축은, 정에서 축은 고가 들어있는 것을 보고, 미에서 보면 미 자체를 보는 거고, 미 자체를 보는데 이 을은, 을은 어렸을 때 한번 죽을 고비를 넘겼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상황에서 어느 곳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 진술축미를 볼 때 나가, 나의 뭐가 되느냐, 이것이 또 중요합니다. 어, <clears throat> 계가 있는데요. 계가 있는데요. 여기 뭐가 있었어요? 계가 있어요. 축이 이렇게 뜨극하니 있었어요. 축은 뭐죠? 축은 자기한테는 뭐 있어요? 관입니다. 관이니까 어떻게 있어요? 관도 있고요. 요 속에는 뭐도 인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도 뭐였고 일찍 죽고 자기 부모님도 일찍 죽었다. 둘 중에 만약에 어떻게 되세요? 어떻게 되세요? 여기 보호막이 있거나 뭐를 도와주는 이 있으면 하나는 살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또 뭐가 있어요? 진이 뜻관이 들어와 있다. 진은 여기서 또 누가예요? 관이죠. 여기에 뭐가 들어와 있다? 미가 들어와 있다. 미는 또 여기서도 뭐예요? 관이죠. 그러니까 이게 여자라면 모두 죽었, 저 모두 있어요? 의체 있으면 미가 있어요. 미도 미니까 <clears throat> 을이 있어요. 계에서 을은 뭐예요? 자식이에요. 자식도 좀 어려워질 수 있다. 어, 자식도 좀 어렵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계에서든 정의든 뭐 갖가지에서 어떻게 이것을 해석하느냐는, 이 진술 축미는 여기서 연월 일시이면 이거는 시기고요. 그래서 어느 곳에서 봐줘야 되는지, 어느 시기에 봐야, 봐줘야 되는지. 그럼 사건, 사고는 언제 일어나냐? 거의 세운에 일어납니다. 세운에서 쳐줄 때 그때 잘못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볼 때, 아, 요때쯤이구나. 요때쯤에 세운에서 치는 운이 뭐다. 이거를 찾아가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